이번 학기는 이걸로 끝이에요.
이제 안 먹었어요?
어?
안 먹었어요, 이제?
네, 총 40개가 있어요. 총 40개.
첫 번째 1기에 계열은?
1, 2기, 2기. 이제 1학
많은 사람들, 많은 사람들 참된 진리를 모른 채 주님 곁에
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예수님 따라서 또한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
우리 친구들 다 같이 모여서 말씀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.
무거운 짐진 자
어, 줄게, 그래. 오케이.
앉은 상태에서 어떻게 앉아?
하나, 둘, 셋. 됐다.
오빠 도와줘봐 지금. 아, 진짜 잠깐만 잠깐만. 간다.
와라.
예수가 좋다오 주를 사랑한다오 베드로 나처럼 예수를 사랑한다오.
파송 증서 이서정. 위 사람은 유초등부의 어린이 제자 훈련을 성실하게 받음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선한 영향을 끼쳤습니다. 이에 특별히 제1기 어린이 제자 훈련생 중에서 선택하여 밀양 지역의 예수님의 제자로 파송하며 오늘 기쁨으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. 2023년 7월 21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거제호산나교회 유초등부 주예수라.
예수가 좋다오 나 예수가 좋다오.
이쪽으로 와주세요. 나 다 보고 있단다. 다 보고 있단다. 다 보고 있단다.
예수를 사랑한다오. 난 예수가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 번만. 말하지 말고. 말하면 안 돼요, 말하면 안 돼요.
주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합니다. 난 예수가, 나 예수가 좋다오. 난 예수가 좋다오. 주를 사랑한다던 베드로 고백처럼 나 예수를 사랑한다오. 가서 가서
그대 모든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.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. 일어나리라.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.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.
네.
숲속에서 주님 그 11 제자 다시 만나시.